안녕하세요. 저희는 당구듀오예요.
어제 영상 잘 보셨나요? 또 1대 0으로 제가 졌고요.
아, 좀 짠하네요. 이 패배에 절여지면 진짜 안 좋은데 경험자거든요, 제가.
진짜 이게 계속 떨어져.
아우, 옆집 똥개한테 지면 얼마나. 아,
7,000명 기념 Q&A 진행할 거니까 다음 주에 궁금하신 것들 질문 많이 남겨주세요, 댓글로.
네. 네.
그러면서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.
아, 다 누르셨다, 이제.
아, 더 있어.
이제 없어, 이제.
아니야, 더 있어. 한참 남았어, 내가 봤을 때.
아, 말도 안 돼.
지금 당신 안 누르셨죠? 지금 빨리 눌러주세요.
이게 찔린 사람이 있다고.
있어. 무조건 있어. 자, 그렇게 해서 이 경기로 멘탈 잡고 한번 이겨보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
바로 가시죠.
가위가위보!
가위바위보!
봤지? 가위바위보도 다르지?
뭐, 15개 놓을 거죠?
<laughs> 참나.
Good shot. 어우, 씨. 어우.
이유가 있다니까.
아, 이건 디테일 많이 필요한데, 이거.
여기까지.
근접했어, 이거.
너무 가면 안 돼.
어려웠어.
조절해, 조절해. 분량 조절하면서.
만나지 마.
오케이!
아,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.
아, 골 때리네.
너무
자,
좋은데?
봉인을 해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, 넌.
오.
봉인 해제할게. 다르지?
아, 아직까진 모르겠어.
아, 기다려.
아직까진.
기다려.
까비. 죽지 마. 나 불쌍해서 그래.
안 죽어? 안 죽어, 안 죽어. 걱정하지 마.
불쌍해. <laughs> 불쌍하대. 어우, 불쌍한 새끼.
뒤로.
나도, 오! 와, 이게 여기가.
여기로 치면 빡의 위험성이 살짝 높아지는 건 사실이야. 여기로 갈게.
아, 이영삼이 이런 거에 쪼는 새끼였나? 오.
원래 원쿠션의 기재였습니다. 별명이 원신이었어요, 원신.
원신! 이 진짜 원쿠션이 진짜 어려워.
오, 잘 짠다.
어우, 왜 이렇게 세.
좋은데? 오, 얘 진짜 잘한다, 이제.
근데 여기서 너무 살살 안 칩니다.
아하. 오, 좋다. 야.
너무 살살 안 쳐서 이런 식으로.
야, 이걸 봤어?
말하는 대로.
나이스.
이 친구는 천천히 또 페이스를 찾고 있어요. 와, 뒤로 갔습니다. 일자면 어떠하링? 일자면, 아, 오, 안 되는 줄 알았네.
잘 쳤어, 잘 쳤어. 와, 잘 치네. 이 정도면 뭐 B급 정도는 되겠다. 이젠 내가 하면 A 정도. 웃지 마라.
할 말 많은데 참을게요. 이렇게.
아이고, 노구 위치가 절묘하네요. 상관없겠네요. 살짝 상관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상관없다, 이건.
아, 존나 상관 있네.
상관 있게 치셨다.
<laughs>
내가 쳤었으면 이렇게 됐을까? <laughs>
그만 깝치지. 슬슬 짜증날라 그러는데.
아, 모르겠어요. 이제 진짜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. 그 정도는 아니겠지 싶은데 글쎄? <laughs> 아, 개 힘들어. 아, 개 힘들어.
Good shot. 오.
키스까지. 정확하게 글로 가지 말자.
오. 오, 승글징글 많이 봤나 본데.
<laughs>
오우씨.
아, 이상하다. 나도 내가 이상해.
<laughs>
이상하다니까? 아, 이상하다니까.
이상하다. 내가 봐도 좀 이상한데 이건 아닌데.
아, 이상해, 이게.
잘 치네. 와, 미치겠다.
아, 이상하다.
이상하다.
아, 이건.
그지?
아. 우엥. 오씨. 아, my mistake.
얇게 가자.
조, 삐삐삐삐삐.
와, 없어.
네, 야, 야! 개 애매하게 일자.
씨, 뭐 잘. 야, 밀어도 안 돼? 뭐 어찌하란 말인가?
나이스, 내공이지.
<laughs> 돛대야!
와, 이게.
그냥
얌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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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. 보지마, 이거 너 보면 막 간다.
<laughs> 이 맛 같다.
살짝 조명우식 스트로크 꺼내서. 아, 너무 그거다. 아, 요 옆돌 칠만은 한데 쉽진 않아. 와우. 와, 진짜 조금 더 줄걸.
아, 어라라?
제발 힘.
힘은 안 나올 것 같네요.
아,
안 나올 것 같아.
까비. 오.
이거는 정말 잘 쳤어, 영삼아.
영차, 영차. 오.
아, 조금씩 모자라네. 아.
까비요. 이렇게 봤거든. 아. 과연 변수가 너무 많은데? 어? 이게 모든 변수를 뚫고 늦는다고? 와, 진짜 까비. 빡세다. 뭐해? 오, 좋은데요? 굿대. 오케이, 공 어렵다. 3로 와주길 바라는 것뿐. 끝.
와, two다, two다.
아, two네.
아, 씨바, 다행이다. 옷 좀 좋을 거.
야, 나는 쿠션에서 몇 턴을 쳤는데 바로 끝내면 양심이 없는 거지.
양심 하루만 없자, 응?
어, 와, 개바임.
아, 진짜 해줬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나도 이기자, 어?
안 끝났어요. 안 끝났어요.
자, 후구 치시면 됩니다.
아!
잘 쳤다. 잘했다.
아!
아, 다행히도 1승 챙겼네요. 아, 다행이다. 3쿠션은 비용신이라.
아, 마지막에 그래도 집중력 좀 올라오셨네.
잘 쳤죠, 마지막 3쿠션. 진짜 잘 쳤어요. 만족합니다. 저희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는 내일 영상에서 올게요. 빠이롱.